우리 영혼이 어떤 상태하고 똑같으냐면 영혼이 이렇게 육체를 입으면은 보자기를 이렇게 싹 싸버린 거하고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는데, 근데 영적인 감각이 다 닫혀 있거든. 물질에 빛이 쌓여 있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육체 안에 갇혀서 그 안에서 볼 수 있는 것들만 보지, 육체를 넘어선 세계에 대해서는 추론하고 추측한다고 상상하고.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은 특히 잠잘 때, 육체가 잠들어 있을 때 그 안에 갇혀 있는 의식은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숨이 막히거나 막 옆에 자는 사람이 팔을 올려놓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 팔이란 걸 인식을 못하고, 아, 옛날에 이와 유사한 상황이 뭐였더라 하면서 추론해 갖고 와. 어디 갇혔을 때나, 그죠? 뭐가 흙더미가 무너졌을 때나 귀신이 나타나서 나를 막 누르는 것 같은 그런 상상을 추론도 하면서 상상력을 동원해. 그래서 우리가 왜 몸이 약해지면 악몽을 잘 꾸거든요. 악몽을 지속적으로 꾼다면 무언가 되게 안 좋은 상태라는 의미예요.
예, 예.
그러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가, 몸이 어딘가 안 좋아서 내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던가, 몸이 식어가던가.
네네.
그럴 경우에 왜 악몽을 꾸냐면은요, 추론하기 때문에 그래요.
네.
예를 들어서 내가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계속 받는다고 치면은 우리의 무의식은 숨이 막히고 막 혈이 잘 안 돌고 뭔가 막 너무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워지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렇게 되면 우리의 이제 의식이 막 추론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뭐지? 아, 옛날에 이거 비슷한 때 있었던 것 같은데, 아, 네, 옛날에 이거 적에게 쫓길 때, 아니면 낭떠러지에서 떨어졌을 때 그 유사한 상황을 갖고 오는 거예요. 그때 기억을 재생시키는 거예요. 그럴 때 악몽을 꾸거든요. 그러면은 우리가 악몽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그 실제적인 내용이 아니라, 아, 뭔가 위기상황이구나. 꿈의 내용과 유사한 어떤 그런 걸 유추하고 있구나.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는, 아, 지금 내가 안 좋은 상태구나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찾아야 지 몸이, 거기가 이제 임계점인 거예요. 골든타임인 거예요. 되돌릴 수 있는.
그쵸.
그게 더 가버리면은 힘들어진단 말이야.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은 그것을 해결해야 되고, 근데 보통 그렇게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으면 뭐가 나타나냐면은 지병이 나타나기 시작해요. 위장이 약하면 위장병이 재발할 수 있고, 관절염이 재발할 수도 있고, 중이염이 재발하기도 해요. 막 여러 가지가 재발할 수 있는 거예요. 스트레스가 아닌데 그러면은 몸이 어딘가에 뭔가 건강상으로 안 좋은 거예요. 그런 것들을 좀 캐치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애들도 있잖아. 혼자나 이런 애들이 막 밤에 자꾸 자다가 깨서 울고 이러면은요, 뭔가 환경이 안 좋은 거예요. 그때는 원인을 찾아줘야 돼요. 그게 오래되면은 커서도 그 메워지지 않는 공간이 생긴다고.
네네.
그러면 안 되잖아.
맞아요.
악몽이라는 게 그렇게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나이 들어서 60 넘어서 있잖아, 그죠? 자꾸 악몽을 꾸면서 잠꼬대 같은 거나 몸짓, 손짓을 막 하는 경우 있잖아요. 다른 원인도 있을 수 있는데 파킨슨이나 치매의 초기 증상일 수 있어요. 파킨슨이나 치매가 걸리려 그러면은 잠꼬대나 자다가 막 이렇게 팔을 휘젓는다든가 그런 거 할 수 있어요. 잠을 편히 못 자면 한번 더 되돌아봐야 돼요. 배우자든 나 자신이든 자식들이든.